맞아, 내일 모레면 50이야. 내일 모레면 지구 멸망하는 거 아시죠? 모르셨습니까? 내일 모레예요. 아무튼 다 내일 모레임. 아니, 멜론 튀김은 무슨 맛이야? 아, 멜론 튀김님 이길 구독. 아, 따봉. 아이스크림 튀긴 거랑 비슷하지 않냐고? 나 멜론에 대한 얘기 하나 있어. 여러분들도 행복하세요. 제가 한 고등학교 2학년 때쯤인가 3학년 때, 아, 3학년 때는 아니었을 거야. 왜냐면 3학년 때는 공부해야 돼가지고 어딜 가기가 좀 힘들었는데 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만 해도 제사나 이런 데를 찾아갔었어요. 큰 집이라고 하죠. 저희 집에 추석이나 설날 때 행사가 되게 간단합니다. 추석이나 설날 때 친가 쪽 행사 하나, 외가 쪽 행사 하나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친가 쪽 행사는 되게 간단해. 큰 집 가서, 큰 집도 안 멀어. 큰 집도 서울이야. 그래가지고 큰 집 가서 그냥 제사 지내고 당일치기로 옵니다. 당일치기도 아니야. 심지어 새벽 6시쯤에 가서 아침 같이 먹고 오후 한 2시쯤 와. 되게 간단하지. 되게 별거 없어. 대학교 2학년 때 제가 이제 군대를 가기 직전에 추석이 껴있었는데 한번 군대 가기 전에 한번 뵈러 갔다 오자. 물론 그때 굉장히 불만이 많았지. 왜냐면 나는 이제 군대 가기 전에 애들이랑 술을 미친 듯이 먹고 있었거든. 진짜 농담 아니고 일주일에 5일을 술 먹고 내가 아르바이트하고 막 용돈 모아놓고 한 돈이 다 작살나는 그런 수준이었지. 결국에는 그렇게 돼가지고 오랜만에 대학교 2학년 때 한 3년 만에 이제 친가를 찾아뵀지. 새벽 한 5시쯤에 일어나가지고 나랑 아버지랑 일어나서 아버지 차 내려가서 기다렸지. 기다리면서 있다가 이제 아버지 차 타고 이렇게 갔어요. 근데 아버지가 이렇게 차를 타고 이렇게 가시다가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아, 이거 빈손으로 가기 좀 그런가? 나 옆자리에 앉아있다가 뭐 그렇죠. 과일이나 뭐 음료 같은 것도 사가는 게 좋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말을 했지. 그래가지고 이제 찾기 시작했어요. 근데 새벽 6시에 과일을 파는 데가 얼마나 되겠냐. 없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엄청 빙빙 돌았어. 우리 집에서 친가에 간 데까지가 거의 한 차 타고 한 30분이면 가요. 근데 거의 1시간 넘게 이제 찾는 거야. 이제 차 운전하면서 뭐 드라이브 하면서 둘이서 이제 과자 씹으면서. 저희 아버지와 저의 습관 중에 하나가 자동차에다가 과자를 숨기는 습관이 있어가지고 그 꺼내가지고 이제 씹으면서 이제 가는 거지. 계속 돌다가 우연히, 정말 우연히 마트인데 청과물 마트 있잖아. 청과물 마트 찾은 거야, 하나. 여기다. 바로 이제 잠깐 주정차 해놓고 딱 내렸지. 내리니까 그 안에는 손님이 한 명도 없고 다 일하시는 분들만 이제 가게 문 열어놓고 이제 정리를 하고 있는 거야. 정리 시간대였던 거야. 근데 이제 갑자기 들어오니까 되게 멀뚱멀뚱 이렇게 쳐다보다가 한 두 템포 늦게 쳐다보다가 어서 오세요 이러더라고. 이렇게 고르기 시작했어요. 뭘 사갈까? 쭉 이렇게 고르다가 메론이 보이는 거야. 어?
제사 음식으로 멜론을 올리는 게 어떠냐. 근데 아버지가 그게 무슨 개똥 같은 소리 하는 표정으로 쳐다보시더라고. 아니, 조상님들은 맨날 수십 수백 년 동안 같은 음식만 드셨을 텐데 이 지금 21세기에 변해야 된다. 이거 21세기 저 세계화 시대인데, 어? 변화가 필요하다. 제사밥으로 해외 과일도 좀 올리고 조상님들은 본 적도 없는 과일일 텐데 이거 올리면 좀 점수 좀 따서 어떻게 좀 복이 오지 않을까. 딱 아버지를 설득했지. 아버지를 딱 설득을 하니까 그래, 좋은 것 같아. 멜론 두 통 딱 사가지고 이제 차에다가 딱 싣고 갔지. 친가에 도착을 했어요. 한 10분 정도 더 운전을 해서 딱 도착을 해가지고 친가 들어갔죠. 작은 어머니랑 작은 아버지랑 그 다음에 이제 큰 할머니랑 아이가 셋이 있어요. 아이가 셋이야. 나름 대가족이지, 6명이니까. 가니까 이제 작은 어머니가 왔어, 왔어요. 문을 이렇게 열어주시는데 내 손에 들려있는 멜론 두 통을 보고 되게 야식꾸리한 표정으로 날 쳐다보더라고. 말로는 하지 않았지만 표정으로 보여. 이게 뭘까? 왜 이 사람들은 이걸 들고 왔을까? 약간 이런 표정으로 우리를 쳐다보더라고. 그래갖고 당당하게 이제 멜론 두 통을 들고 들어갔지. 큰할머니께서 이제 딱 테레비를 보고 계시더라고요. 전국 노래자랑 재방송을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서 할머니 저 왔습니다. 그래서 딱 이제 인사하고 딱 들어갔지. 딱 들어가니까 큰할머니가 뭐요? 이러는 거야. <laughs> 인사도 안 하시고 왔어 뭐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냥 뭐요 그거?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아 이거 멜론이에요. 제사상에 조상님들도 달달한 거 하나 잡숴야 되지 않겠어요? 이러면서 이제 드렸지. 딱 드리니까 멜론 하나 이렇게 손에 들고 이거 뭔데 이렇게 줄무늬가 많어? 이러는 거야. 멜론이 이제 겉에 줄무늬가 되게 많잖아. 아이보리 색깔 그 줄무늬가 쫙 막 가 있잖아. 저 멜론 저기 달달한 거라고. 달달한 과일이라고. 되게 맛있는 거라고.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드셔보시라 그래요. 하니까 아유 나는 이가 다 나가갖고 이거 못 먹겠니? 멜론 되게 부드러워서 괜찮다고 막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고 넘어갔어요. 한 통을 작은 어머니께 드렸지. 작은 어머니께 드리니까 작은 어머니가 이걸 들면서 들고 가만히 서 계시더라고. 그래갖고 뭘 하나 봤더니 고민을 하고 계신 거야. 이걸 어떻게 제사상에 올려야 되지? 이거를 이게 저기 수박 올리듯이 올려야 되나 아니면은 위에를 깎아야 되나 이러면서 고민을 하고 계시니까 아버지가 그 위아래 날린 다음에 그 접시에다 이렇게 해갖고 올립시다 해가지고 그 경건한 제사 쫙 이렇게 있는데 그 제사상 구석탱이에 위아래가 잘려나간 멜론이 접시 위에 한 통이 이렇게 올라가지. 수박 위치에 제사 딱 드리는데 자꾸 눈길이 가더라고. 갑자기 한쪽에 민트 색깔 메론이 있으니까 기분이 되게 이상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제사를 지내고 멜론으로 음복을 하고 밥 먹고 그다음에 멜론 후식으로 먹고 그다음에 이제 빠빠이 했지. 근데 큰할머니가 그때 멜론을 드시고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되게 달달한데 이제 이빨 약해도 먹을 수 있는 음식이니까. 그날 이후로 친가 쪽 친척들이 제사를 지내러 올 때마다 동남아 과일을 자꾸 하나씩 들고 오더래. 처음에는 망고를 들고 오더니 어떤 사람은 용과를 들고 오고 어떤 사람은 바나나를 들고 오고 점점 이제 동남아 과일들을 들고 오기 시작하는 거야. 이런 거 저런 걸 들고 오다가 그래, 문제가 그거였어. 그러다가 폐지가 됐어. 왜냐? 누군가가 두리안을 들고 왔거든. 그리고 그 이후로 그 제도가 폐지됐어. 더 이상 동남아 과일을 가져오지 말라. 되게 비싼 돈 주고 샀대, 두리안. 비싼 건 비싼 거고. 제사를 지내는데 그 제사 향 냄새와 함께 그 두리안 냄새가 엮이면서 야리꾸리한 냄새가 되면서 아주 젖같은 냄새가 났다고 하더라고. 심지어 그 이제 제사 끝나면 음복을 해야 되잖아. 음복을 해야 되는데 아무도 두리안에 손을 안 대고 두리안 가져오신 분이 그대로 다시 가져가셨대요. 그래서 이제 아, 맛은 있겠지. 맛있겠지. 과일들의 왕인데, 어? 맛있겠지. 문제는 맛 때문이 아니잖아. 어, 냄새 때문이잖아. 어쨌든 저 때문에 시작됐던 동남아 과일 열풍이 두리안 한 방에 모든 것이 끝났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아, 뭐 이거에 대한 뭐 다른 얘기긴 하지만 그 큰애가 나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맨날 나랑 결혼한다고 지랄했는데 내가 맨날 어 그거 안 돼 이 지랄했었는데 뭐 어쨌든.
바람이야.